To counsel, should counsel, counseling, counseled 똑같죠? 그러니까 동사를 가지고 생김새만 조금씩 바꾼 형태니까 확인해 보는 거예요. 동사가 있나, 동사가 없나. 접근 방법, 여기까지 주어입니다. Approach는 명사가 있어요. Approach를 명사로 보실 때 접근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접근, 접근 방법이라고 해서 전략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enable에 s 붙인 거죠. 이런 걸로 우리가 동사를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executives가 목적어. 그래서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를 잡았습니다. 그러면 더 이상 동사가 필요 없겠죠. 동사 자리가 아니고 동사가 아닌 거를 골라야겠네요. ABCD에서 동사인 should counsel 지워주고 B번도 지워줄 수 있지만 얘한테는 또 과거분사라는 또 다른 하나의 성격이 남아있으니까 아직 지우면 안 됩니다. ACD에서 다음 과정을 따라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 enable 때문에 문제가 풀리는 거였어요. Enable은 이제 5형식 동사라고 해서 대상을 목적으로 쓰고 그 다음 자리에 to부정사를 써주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이런 애들을 보통 이제 요청 동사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enable의 의미는 뭐뭐 하게 하다인데 대상으로 하여금 어떤 행동을 하게 할 수 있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요청 동사의 대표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5형식 ask, 토익에서는 묻다보다는 요청하다예요. 나는 요청한다, 너에게 가서 에어컨 좀 켜라고 뭐 이런 거 있죠. 또 다른 행동이 붙는 겁니다. Require, 요구하다. 이것도 많이 나오죠, 토익에서. en으로 붙는 것도 있어요. Encourage, 독려하다, 용기 등을 주다. 이런 애들이 이 구조를 많이 띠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빈칸이 이 자리였던 거죠. to부정사. 그래서 to counsel.